안녕하십니까, 봉삿갓입니다. 와, 갑자기 하루 새에 날이 시원해져 가지고 이제 날이 더워서 자전거를 안 탄다 이런 변명도 안 통해 가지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휴, 이제부터 날도 시원해졌겠다. 이렇게 퇴근하고 야간 라이딩 하면서 살 좀 빼야겠어요. 지금 여기 진례에서부터 해가지고 저기 창원에 주남저수지까지 한 바퀴 딱 돌고 올 거거든요. 거리는 아마 한 50km 그쯤 될 것 같은데, 한동안 야간 라이딩 안 하다가 하니까 좀 그까지 가기가 멀게 느껴져요. 야간 라이딩 할 때는 길을 잘 아는 곳으로 가야 돼요. 지금 제가 왼쪽으로 가잖아요. 여기 오른쪽에는 길도 엄청 안 좋고 저게 농사하시는 분들이 이것저것 막 많이 내놔가지고 갑자기 확 이게 들이박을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한 바퀴 딱 도는 코스 거의 시작점인데요. 차가 없죠, 이게. <laughs> 여기가 가술공단인가 그렇거든요. 이렇게 공단이랑 그 주남저수지 주변 마을 쫙 돌면은 교통이 거의 없어요. 지금은 시간에는 사람들 다 퇴근하고 해가지고 신호등에 불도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노란불. 자전거를 타고 와도 도로가 뻥 뚫려 있어가지고 차들이 알아서 피해갑니다. 이렇게 <laughs> 차가 없으니까 그냥 쑥 지나가는 거예요, 하이패스로. 여기 이 코스를 로드 타는 사람들이 많이 타는데요. 저는 뭐 이렇게 뻥 뚫려 있건 안 뚫려 있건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별 상관없지만요.
지금 심박수 130에서 140으로 달리고 있는데요. 살 좀 빼고 좀 세게 달려야겠어요. 체중이 좀 불어 있는데 그 세게 달리니까 진짜 막 한 이틀은 못 하겠더라고요, 자전거를 힘들어서. 그래서 지금 심박수 올라가면은 집 앞에 그 속도계 녹색불이 오렌지색으로 바뀌거든요. 그러면 다시 좀 약간 가볍게 해가지고 천천히 타고 심박 좀 떨어뜨려 가지고. 지금 여기가 아스팔트로 포장된 도로인데요. 차가 이리 없습니다. 라이딩 하긴 참 좋죠. 이게 김해 진영 쪽이 로드나 MTB가 타기 참 좋아요. 이게 야간에 주변에 산도 많고 이렇게 포장된 도로도 많고. 와, 시원하니까 그래도 운동할 만하다 진짜. 지금이야 뭐 편하게 반바지 입고 하는데 한 달만 있어도 이제 뭐 긴 바지에 위에는 바람막이까지 하고 그렇게 라이딩 해야겠죠. 근데 올여름은 진짜 더웠어요. 작년 여름에는 뭐 어떻게든 탔는데 야간에도 그렇고, 아, 올해는 진짜 뭐래 되노, 일하고 나서 기력이 다 빠져가지고 샤워 딱 하고 옷까지 갈아입고 딱 나가잖아요, 라이딩하러. 전부 다 준비해가지고 진짜 몸에 기력이 없어가지고 한 5분 만에 막 돌아오고 그 짓을 몇 번 했어요. 한 5번 했나. 그냥 아예 올여름은 라이딩 안 한다. <laughs> 근데 뭐 잘 쉰 것 같아요. 무슨 자전거 좀 오래 안 타면은 초기화 온다 하는데 저는 뭐 초기화나 뭐 안 온 것 같아요. 잘 탄 적이 없기 때문에 초기화 올 것도 없어요, 저는. <laughs> 체력 금방 올라오겠는데, 타면은 한 일주일만 타면 올라오겠는데. 이제 30km 주행 중입니다. 아, 저 앞에서 잠깐 물 좀 마시고 쉬었다 가야겠다.
새로운 시작입니다. 하드테일인데요. 자전거 좀 설명해 드릴까요? <laughs> 삐까번쩍하죠 완전히. 엘파마 판타지아. 여기는 퀘이사라고 되어 있거든요. 퀘이사. 판타지아 퀘이사입니다. 이거 샥이 좀 웃기지 않아요? 거꾸로 되어 있어요. 맞죠? 이거 아치가 이게 신형 샥입니다. 삐까번쩍합니다. 완전히. 무게도 예전에 타던 것보다 가벼워졌어요. 이제 앞으로 이걸 열심히 타고 살도 빼고 많이 놀러 다녀야죠. <laughs> 물 좀 마시고 쉬었다 출발하겠습니다. 돌아가는 길에 약어필 있으면 전부 다 댄싱으로 올라가거든요. 그 평지 라이딩하는 내내 그 심박 낮게 제가 갔잖아요. 130 정도. 돌아갈 때는 160 한 5 정도 찍고 심박 한번 쫙 올려가지고 댄싱도 연습하고. 아, 이거 돌아왔네요, 실내로. 75kg까지 빼면은 체인링을 34T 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오늘 라이딩 이렇게 끝납니다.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